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호. <laughs> 와, 자기야, 나 준비됐어? 아니, 근데 만약에 맛없으면 어떡해?
여러분, 그게 문제입니다. 아, 오늘 저희 둘이가 곱창을 먹으러 가거든요. 카리나가 순대, 순대는 좋아, 엄청 좋아하잖아요. 없어서 못 먹는데 또 내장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국밥 시켜도. 그리고 특히 또 곱창을 그때 언제 먹어봤다고?
아마 육 년 전에 그런 기억 있는 것 같아. Like 진짜 한 입. 그럼 난, 난 뭔가 그냥 그런 거 기억이 나. 곱창? 난 안 좋아해. 그래서 그냥 안 먹어.
곱창을 약간 차별하시는 건가요 지금?
순대 제일 맛있어. 오케이? 그래서 난 곱창 뭐해? 먹어야 돼.
육 년간 맨날 먹으러 가자 그래도 한 번을 안 갔어요.
맞아.
진짜 한 번을.
그냥 최근에 궁금해졌어. 왜냐면 사실 옛날에 순대도 안 좋아하잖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진짜 사랑에 빠졌어. 진짜 완전히 사랑에 빠졌어. 그냥 궁금했어. 지금 곱창 먹으면 좋아할까? 그래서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곱창을 맛있게 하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그 식당을 가볼, 가보겠습니다. 아, 자기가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나도 나도. 나 진짜 배고파.
네, 여러분 저 지금 약간 살짝 떨립니다. 과연 카리나가 좋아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어. 어. 어, 냄새. 와, 이거 완전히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식당 스타일인 것 같아요. 와, 음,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와, 맛있다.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와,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족발처럼 생겼어.
그니까
그냥 사실 냄새 별로 안 나. 근데 그거 나. 그 뭔가 스모키.
곱창 구이야.
아니, 냄새 신기해. 짠? 어? 야. 아니, 너무 맛있는데? 그래, 뭐, 원래 곱창 이런 맛이야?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그래서 난 곱창 뭐해? 먹어야 돼? 아니, 완전히 분량 있어, 이거. 그리고 생각보다 식감 너무 괜찮아.
아, 그니까 나도 그 식감 때문에 별로 막 엄청 찾아서 먹지 않아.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소스에다가
어? 혹시 들깨 가루 있어요? 들깨 가루.
들깨가루에.
네. 아니, 난 하나 사실 깜짝 놀랐어. 왜냐면, 아, 만약에 맛없으면 그럼 어떡해? 그런 생각을 좀 했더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깨 가루 필요하죠? 그냥, 어, 그냥 괜찮아. 이것도 아니야. 이거 맛있어, 이거. 자기야, 곱창 더 많이 먹어봐야 돼. 아니, 난, 난 이제 너무 궁금해. 진짜 원래, 원래 그래? 응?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럼 한번 순대도 먹어봐야지. 오, 이것도 진짜 맛있는 순대야. 난 너무 행복한데?
음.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아니 진짜 난 돼지한테 너무너무 너무 고마워. 이거 그냥 돼지 다 맛있어. 국밥도 맛있고 순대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아니 난 항상 옛날에 곱창 봤을 때 뭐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지금 보면 진짜 말이 돼. 소장 진짜 볼 수 있어 바로. 음. 그냥 자기 난, 난 혼자 먹어도 돼 다? 곱창 왜 먹어야 돼? 음.
아니, 나 여기를 항상 자기랑 와보고 싶었거든.
아 그래?
당연히 곱창 파니까 안 와봤지.
음. 음.
아, 진짜 와볼걸. 대박이다, 진짜. 나도, 나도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야 이거. 순이도 엄청 맛있어. 근데 사실 난 이거 조금 더 좋아해. <laughs> 이거 진짜 아. 곱창 이런 맛이었어?
<laughs>
아니 아직도 계속 아직도 맛이 있어 내 입 안에. 아 어떡해? 아 난 이제 곱창도 좋아해. 그럼 다음에는 막창 먹어야겠다 우리?
어, 그 다음에 또 대창 먹고.
왜 왜 다 있어? 사실 나는 그러고도 몰랐어. 난 옛날에 곱창 그거 알고 있어서 그냥 갑자기 막창? 그리고 대장? 그것도 있어?
곱창, 막창, 대창, 뭐 양대창,
뭔가 양배추 같아.
어, 양배추, 어, 그 다음에 이중창.
아니 난 이제 안 믿어.
<laughs> 아니, 여기 곱창이랑 여기 내가 아는 곱창 구이랑 확실히 다르거든.
음, 음,
그런 내가 아는 곱창 구이집 하는 데 가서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음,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어.
이거는 지금 곱창 첫째 이야기였어. 음, 배고파.
아니, 진짜 크로스핏을 하면은 너무 배고파 항상.
어. 아 진짜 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 진짜 미친 아니야?
항상 운동 끝나면 좀 건강한 걸 먹고 싶거든.
난 그냥 단백질 먹고 싶어.
그러면 그거 어때? 저번에 자기 돼지곱창 좋아했잖아.
음.
오늘은 소곱창을 먹어보는 거야.
아, 난 사실 진짜 궁금해.
그럼 자기가 샤워할 동안 내가 소곱창 구이 배달 되는 데 있으면 시켜볼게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 나가서 못 먹을 것 같아.
아, 드디어 왔어.
와, 나 아직 샤워도 못했는데 되게 빨리 와버렸네.
냄새나. 이야.
그럼 나 그냥 먹고 샤워할까?
아, 자기야 지금 자면 안 돼.
<laughs> 그래, 나 먹고 샤워한다.
난 빨리 먹고 싶어.
자기 일단 그럼 이따 수박 먹을까? 오늘 우리도?
좋은데?
응.
이 날씨 딱 올려.
어.
야, 서비스 술국. 사실 맛있어 보여. 음, 음. 아 진짜 쫀득쫀득해. 아니 뭔가 이거 새로운 맛이야. 뭔가 간 맛이도 나면서 뭔가 다른 맛이 나요. 신기해. 완전히 새로운 거야. 더 먹어야겠다. 근데 일단 떡. 근데 떡도 우리나라다. 우리 땅이야, 자기야. 알겠어?
아니, 난 항상 똑도 있어. 그런 말 하면 항상 똑도 생각해.
좋아. 자기 귀화할 준비 됐구만.
태어나서.
이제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자, 동해물과 알아간다.
나다나나.
<laughs>
아, 와, 그럼 이건 뭐야?
그게 이제 이게 대창.
와, 이거 완전 부드러워 보여.
음. 약간 그건 약간
음, 난, 난 원래 그런 거 안 좋아해. 그런 엄청 부드러운 고기. 너무 신기해. 곱창하고 대장 완전히 달라. 비슷할 줄 알았어.
음.
근데 식감 완전히 달라. 난 원래 지방 안 좋아하지만 대장 먹기 더 쉬워.
음. 저번에 먹었던 거랑 확실히 다르지.
완전히 달라. 돼지 곱창도 있잖아. 이 식감이지?
음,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솔직히. 음.
아,
아, 확실히 다르다.
음,
음, 자기가 이- 이걸 처음 먹었으면 힘, 힘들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어, 완전히. 완전히. 내 생각에는 나중에 좋아할, 진짜 좋아할 수도 있어. 왜냐면 순대 똑같았어. 진짜 처음에는 순대 먹었을 때, 아, 진짜 뭔가 안 좋아했어. 근데 지금 순대 진짜 진짜 사랑해. 와, 근데 진짜 이거 완전히 지방이야.
음. 운동했으니까 자기가 만큼 먹어도 돼. <laughs>
아,
아따, 자기 한국 아주 다르다. <laughs> 국물 먹으면 바로 와.
<laughs> 아니,
<laughs>
그냥 맛있어. 후. 그냥 반찬 이렇게 많이 왔으니까 뭔가 정리할 게 또 좀 많아서. 그래, 수박까지 진짜 먹고 싶어, 자기? 귀찮아, 지금.
음식 먹은 김에 썰어버리는 게 낫지 않아? 내가 할게. 은근히 움직이기 안 하잖아, 내가 자기야.
그거 맞아. 근데 우리 밥만 할 거지?
아니 그냥 썬 김에 다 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어, 근데 그거 없지. 왜 그거 다 언제 정리해? 우리 벌써 음식 쓰레기물 너무 많잖아. <laughs> 자기야, 뭐예요? <laughs> 야, 근데 색깔.
와 진짜 달아. 먹어봐.
음,
맛있지?
와.
자기 말대로 반통 맞아? <laughs> 수박 먹으려다가 그 내가 그 전에 땀 흘려가지고 죽을 것 같아. 수박, 수박 써는 게 상당히 일이네요 여러분.
근데 이거 말이 돼? 반만 해도 왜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 많아?
자기야 이제 음식물 쓰레기 걱정할 필요가 없어.
왜?
내가 준비, 나 자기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거든.
<laughs> 뭘?
<laughs> 야, 내가 이걸 준비했지. 자기를 위해서.
뭐야?
아니 자기가 요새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스트레스였잖아.
음, 진짜.
그래서 내가 아주 좋다고 소문이 난 이 음식물 처리기를 써져 있나? 이게 뭐냐면 이게 음식물 처리기야. 근데 자기도 들어본 적 있지?
아,
음식물 처리기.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근데 실제로 본 적이 없어.
어.
그래서 사실 어떻게 써야 할지 난 진짜 몰라.
내가 그걸 보, 보여줄게 내가. 이 음식물 쓰레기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어. <laughs> 우와.
아니, 지금 보여주면 어떡해, 자기.
야 그래도 지금이라도 보여주잖아? 이게 일정 무게 이상 올라가잖아 넣어가지고.
음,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돌아가.
아하,
음. 그리고 만약 음식물이 일정 무게 이하다. 그럼 이게 자동으로 보관을 해.
음,
그리고 또 작동이 끝나잖아? 그럼 이게 알아서 절전 모드가 된대. 어, 그래서 막 전기세 이런 걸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지.
아하. 정밀한 무게 측정을 위해
와, 진짜 약간 우리 진짜 친구 된 거 같네, 말 거니까. 자, 이걸 들었다가 놔주세요.
진짜.
오케이. 하란 대로 할게요.
응. 와, 많이 들어가네. 아니, 항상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그 초파리 생겼잖아. 그래서 그거 때문에 우리 냉동실 놓았잖아.
음, 맞아.
근데 사실 그거도 뭔가 좀 애매해.
진짜 찝찝, 찝찝하긴 해.
왜냐면
그게 위생적으로도 안 좋다고 알고 있는데 맨날 내려가서 버리기 귀찮으니까.
그리고 우리 문제는 우리 냉 우리 냉장고 근데 근데 냉동실 진짜 작잖아.
음, 맞아.
에휴,
그래서 왜 이걸 이제야 보여줬냐고? 제가 지금이라도 보여주자고.
어.
<laughs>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 자동이라서 그냥 넣기만 하면 돼.
와, 진짜. 아.
좋아, 이제 다 넣고.
응.
음.
그럼 지금? 와.
방금, 방금 들었지? 오토 모드를 시작합니다.
어. 좋은데. 아, 그래서 아, 지금 드라이 하고 있어?
음.
아니, 나중에 나 너무 궁금해. 나 지금 상상도 못해, 사실.
일단은 수박을 먹으면서 한번 기다려보자고. 음.
어, 한번 그러고 합시다.
음.
깜빡했네.
<laughs> 맞다.
넣고 싶지 않았어, 이거?
이거 중간 투입돼.
어, 그래?
어, 어차피 그래서 그냥 수박 먹고 같이 넣자, 같이 넣어버리자.
아, 아, 음.
아니, 성수기라 수박값이 비싸더라고요. 이제 샀는데. 근데 확실히 수박이 그래도 비싼 만큼 값을 하네요. 달, 달긴 진짜 달아요 지금.
아, 근데 왜 이렇게 비쌌어, 어제? 아, 맨날 먹고 싶은데 그냥 진짜 안 돼. 이 정도 비싸면. 음. 이거 한국 여름이지.
한국 여름은 수박을 이렇게 먹는데 독일 여름에는 뭐 먹었더라, 과일이?
그냥 여러 가지 과일, 딸기 먹을 수 있고 복숭아도 있잖아. 내 생각, 그냥 내 생각엔 아무래도 사람들이 딸기 제일 많이 먹어. 딸기 좋지. 근데 한국에서 와, 안 돼, 안 돼.
에어컨 밑에서 수박 먹고 행복은 멀리 아니, 있지 않은데요, 자기야.
항상 옆에 있어.
응.
아니, 자기는 자기 행복이니까.
아유, 말이 청산유수다, 카리나.
맞아.
바로 인정까지 해버린다 뭐야.
그럼 지금 그냥 열고 놓으면 되지?
응, 그냥 저거 오픈 버튼 누르고 넣으면 돼.
오, 너무 신기하네.
오.
무슨 수박국이야. <laughs> 그럼 이거 놓고 괜찮지?
어, 치킨뼈 넣어도 돼.
놓고 그럼 끝. 나중에 보자.
<laughs>
어.
어, 어.
음, 여보세요.
카리, 엄마가 옥수수 쪘는데 좀 가져다 줄까?
네. 오.
아니, 카리나 옥수수 안 먹잖아, 엄마. <laughs>
<laughs> 아, 그래야. 그럼 너가 먹어, 수호야.
아우. 아, 그 뭐 반찬이랑 옥수수 지금 갖다 준다고?
어, 어, 그래.
어, 그래, 뭐 알겠어.
카리, 엄마 꼭 저기 옥수수 김치랑 좀 담았으니까.
안녕하세요. 아, 근데 너무 더운데 그냥 쉬고 가세요.
응? 그럴까?
네. 아, 너무 너무 더워요.
아, 진짜 덥네.
와,
오늘 제일 더운 것 같아.
에어컨 밑에서 옥수수 가, 가, 같이 먹고 가.
<laughs> 그래.
야, 여기 진짜 시원해요.
야, 엄마랑 이 같은 도시에 살면 이게 좋습니다, 여러분. 네.
저기 배추김치고 카레, 이건 열무김치야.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뭐냐, 아빠 옥수수지? 카리나가 이 옥수수 맛을 알아야 되는데.
근데 많이 먹어봤어, 사실.
응.
이렇게 하얀 옥수수보다 이게 이거 하나 먹어봐. 옥수수 쪄가지고 왔으니까.
옥수수, 옥수수 맛이구나.
<laughs> 나 줘 그냥
음, 그래.
음, 음,
자기야. <laughs> 표정 봐라. 아주 호불호가 확실하구만.
<laughs> 엄마도 별로 옥수수 안 좋아하는데 아빠가 한 건 맛있어.
그래요? 음,
아빠가 영상 보면 삐지시겠다. 농사 열심히 지었는데 카리나가 옥수수 안 먹어가지고 어떡하냐?
<laughs> 아, 카레 가져다 주라고 그래서 엄마 쪄온 거야.
아 진짜? 아빠가 카리나 옥수수 안 먹는지 몰랐구나.
몰랐네.
음, 옥수수 안 먹어. 안 먹는 게 많네 우리 며느리가. 우리 애기가 새댁이.
죄송합니다.
아따 그냥 가리는 것도 많아갖고. 성가, 성가셔.
근데, 근데 김치, 야, 근데 김치 맛있게 먹고 있어요.
해산물도 안 먹어.
그래.
음, 김치는 맛있게 먹지.
음.
그럼 자기가 아빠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줘.
죄송합니다.
<laughs> 음,
그쵸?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그냥 옥수수 안 좋아해요. 근데 아버지의 옥수수 아무래도 옥수수보다 조금 더 맛있어요.
<laughs> 오.
음, 맛있어, 이게. 간이 안 먹을 거야?
너무 배불러요.
그래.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요. 만 오천 원 최대요. 그거 더 비싸면 전 안 사요.
칼이 먹을 거 먹고 살아. <laughs> 먹는 재미도 솔솔해. 칼이 요즘에 못 먹어. 못, 못, 음.
어제지? 찜닭 먹은 거.
어, 맞아, 맞아.
쿠팡에서 찜닭 시켜가지고 찜닭 이제 해 먹었는데 찜닭 안에 수세미 그게 나온 거야.
음.
그래가지고 고객센터에 전화했다니까.
어, 그래. 그럼 새로 보내준다 하대.
아니 삼만 원 쿠폰 주던데.
아, 그래.
네.
<laughs> 또 다 먹고 그랬으니까 집에 갈게.
아니 엄마 그 냅톱으로 뭐, 뭐 하려고 싸, 다시 싸와가지고.
아니, 내일 시골 가니까 시골 갖다 버리려고.
아, 나 냅톱으로 엄마 음식물 이게 처리기 있어 우리. 어, 거기다 넣으면 돼 그냥.
어, 언제 산 거야?
아니 카리나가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내가 하나 장만해줬지.
아, 그래.
응.
이모도 좋다 그러대. 세상 좋다 그러고 엄마 보고도 하나 사라 그러대.
근데 자기 우리 그 다른 것도 있잖아.
그냥 안 먹으려고 냅뒀거든. 철사 나왔어도.
아, 그래요.
아 그냥 버려버리자 자기가 그것도 그냥. 아니 이게 이게 완전 자동이라 진짜 편하거든.
음, 음.
나 이런 거 돈 쓸 때 고민 진짜 한 세월 하잖아.
음.
그- 그러긴 하지.
근데 근데 이거 이게 약간 제품 중에서 일 위여가지고 뭔가 믿음직스럽더라고.
아, 아, 근데 디자인이 슬림하면서 예쁘긴 하다. 음, 아, 그래?
이거 원래 수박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기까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줄였어요.
음, 졸이는 것 같네. 작동법이 복잡하지 않아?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래.
그래서 지금도 그냥 다 놓고,
신기하다.
네. 그럼 이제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야?
놓고, 그리고,
그러니까 버튼 뭐 누를 것도 없고 그냥 열고 넣고 닫잖아? 그럼 지가 알아서 시작해.
음. 근데 냄새도 없고 소리도 없다. 시끄럽지도 않다.
네.
음,
근데 그거 진짜 좋아. 왜냐면 원래 음식물 쓰레기 진짜 냄새 나잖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나잖아요.
아니, 여름에 벌레 생겨서 힘들어. <laughs>
아, 진짜 힘들어요.
음, 하나 사고 싶다, 나도. 괜찮네.
내가 엄마 하나 사줄까?
좋지. <laughs> 이 버튼을 누르고 그냥 뚜껑만 열면 되는 거야.
이 봄. 어, 이거 닫으면 끝나. 그래서 여기 보면 오토라고 써져 있잖아, 여기.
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하고 있다가 내 언제든 이을 수 있는 거야, 중간중간.
어, 맞아.
세상에나. 내 솥이 저기 하고만 약간 압력 밥솥 통처럼 생겼구만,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엄청 뜨거워, 열었을 때.
그래.
아까도 막, 막 팔팔 끓고 있잖아.
아, 어,
그래, 엄마 그러면 잘 가시고 잘 옥수수 잘 먹을게.
음, 고마워. 음. <laughs>
근데 사실 근데 사실 우리도 지금 데이트 나갈 거라서.
아, 그래?
어, 또 주말이니까 이제 카페 가서 또.
음. 또 놀러 올게.
네, 여러분. 저희가 사실 지금 저희의 광주에서 있는 제일 좋아하는 카페 갈 거거든요.
아, 이게 진짜 공개하기 싫은데. 아, 여러분들 저희가 진짜 제일 좋아해가지고
특히 지금 너무 더워서 좀 아쉬워. 근데 사실 날씨 좀 괜찮으면 엄청 좋은 산책 길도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어차피 여기 무등산 근처에 있잖아. 그래서 그거 때문에 더 좋아.
저희가 여러분들한테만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 커피랑 디저트가 진짜 맛있거든요. 제 생각에 오늘 햇볕 아래서 한 일 분 정도 있으면 바로 땀날 것 같은데?
응. 나가기 절대 싫어. 그냥 시원한 음료수 마시고 싶어. 오, 자기야. 어, 진짜 좋아. 어.
아, 이거는 쑥 아인슈페너. 이건 뭐지?
얼그레이 초코 크럼블.
어허, 이거는?
시나몬 라떼.
어, 자기 쑥 좋아하잖아.
아, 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어떡해?
햇반 시켜줄까? 이렇게 쑥 라떼 밥 말아 먹을래?
응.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햇반 하나요. <laughs> 이 동네에 카페가 많거든요?
어.
네, 여기 카페만 아니어도 카페들이 되게 줄지어 있어가지고
응. 어, 살이 땡겨.
저희가 둘이서 크로스핏 다니거든요.
난 자기랑 오랫동안 살고 싶어. 그거 때문에 하지 마.
아, 자기 운동하는 이유가 그거야? 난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건데.
난 진짜 아니야. 난 그냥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고 싶어. 진짜 모기 많겠다, 여기.
아, 이거, 이거 뭐죠? 아, 감이에요? 어, 감이 왜 떨어졌네?
오래된 나무들은 힘이 없으니까 약, 약을 안 치면 다 떨어져 버려요.
네. 아, 그래요?
쳤는데 지금 이거다. 자기 또, 야, 모기 진짜 다섯, 다섯 마리. 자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우리.
아, 진짜?
다섯 명.
<laughs>
아니, 자기야, 이거 진짜 열 마리.
응.
난 진짜 장난도 아니야.
자기 근처에는 없는데? 왜 나한테만 있지?
아, 자기 냄새 나나 보네.
아니, 아까 샤워했는데?
야, 이렇게 심하지 몰랐어, 여기. 아무튼 여러분.
<laughs>
<laughs> 원래 여기 산책 잘 할 수 있어. 근데 아마 오월에, 아이고, 한국 여름 진짜 강한 사람만 살 수 있어, 여기.
어.
자기야, 진짜 다 이유 있어. 진짜 모기 엄청 많아. 어.
아니, 지금 너 목에 핀 걸로 내 뺨을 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이고.
내 생각에 이제 된 것 같아.
음.
뭐? 와, 신기하구만. 아니, 신기한 거는 냄새 안 나. 와, 진짜 나 그런 거 처음 봐. 그리고 기술 진짜 있는지 몰랐어. 아, 아니 진짜 기술 진짜 대박이야.
이게 기술력도 기술력인데 미닉스가 기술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진짜 고민할 시간이 아깝네.
여기까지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줄어졌어? 그거 일반 쓰레기에서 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지자체마다 다른데 배출 가능한 곳은 일반 쓰레기를 버릴 수 있대. 아, 확인을 해봐야 돼.
음, 진짜 완전히 말렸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 우리 지금 뼈, 수박, 찜닭. 냄새가 원래 이상한데 근데 <laughs> 괜찮아. 근데 난, 난 갑자기 궁금해. 아니 귤리비어 하고 평창. 아니 이거 진짜 음식 처리기 중에서 일 위야?
어, 맞아, 그거 일 위야. 뭐 가지고 있는 특허도 다섯 개고 이게 에이에스도 이 년까지 되는데, 그리고 음, 음식물 처리기가 다 그런 건 아닌데 미닉스는 정부가 인정한 제품이라서 이게 지원금 보조도 가능하대. 음.
아, 힘들었어 지금까지. 진짜 참.
아, 내가 진짜 구해다 줬어야 되는 자기한테요.
아 진짜.
<laughs>
아유. 아니 진짜 대박이다 이거.
근데 여러분, 미닉스도 대박이고 제가 이제 카리나랑 곱창을 먹을 수 있게 된 것도 대박이에요. <laughs> 아, 제가 진짜 예전부터 영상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매운탕에다가 카리나랑 소주 한잔 하는 게 소원인데 나중에 하나씩 도전하다 보면 하나하나 이렇게 도전하는 맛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영상에서 나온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를 특가로 받아왔거든요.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 몰랐는데 직접 써보니까 이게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특가 이벤트 할 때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추가로 미닉스 측에서 이 미닉스 더플렌더 프로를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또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독자 댓글 이벤트하고 특가 링크를 저희가 고정 댓글에 둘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다음은 또 카리나랑 또 어떤 음식을 먹어볼까요?
매운탕 할까?
아, 생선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을까 자기가?
못해.
<laughs> 근데 왜 마음에 없는 소리 하냐고.
나 무서워.